1번 볼게. 1차 함수에 대해서 f0이 마 2래요. 이게 무슨 소리야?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마 2라는 거지. 그럼 0, f0은 x에다 0 집어넣으면 0 플러스 b잖아. 그치? 얘가 마 2라는 거야? 아, 따라서 왜 이래? 따라서 b는 마 2. 그 다음에 f2는 2a 플러스 b지. B가 마 2잖아? 그치? 근데 f2가 2 곱하기 f0이래. 근데 f0은 마 2였지. 아, 그럼 f2가 마 4라는 거야? f2는 2a 마 2잖아. 아, 그럼 따라서 2a는 마 2, a는 마 1. 아, 그럼 따라서 fx는요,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야. 그럼 f3은 마 3 마이너스 2니까 마 5고요. F1은 x에다가 1 집어넣은 거지? 마 1 마 2니까 마 3. 그럼 따라서 f3 마이너스 f1은 마 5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지. 그럼 얼마야? 마 2. 다음 2번 볼게. 1차 함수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래요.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이지. 그럼 y가 0일 때 x값 구해보자. 그럼 넘기면 3분의 2x는 마 2, x는 마이너스 3. 그치? 그럼 x절편 얼마야? 마 3. Y절편은 뭐였지? X가 0일 때 y값이지. 그치? 요 상수지. 얼마야? 2. 그럼 그래프 그려볼게. X절편이 y가 0일 때 x값, x축에서 만나는 점이잖아. 마 3. Y절편은 y축이랑 만나는 점이지? 2. 그러면 그래프 모양. 다음 3번 볼게. 얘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시켰대요. 그럼 y는 2x-b 뒤에다가 4 더하면 되지. 아, 얘가 그래서 y는 ax 플러스 2랑 같대요. 그치? 아, 그럼 2는 a랑 똑같겠네. 그 다음 마이너스 b 플러스 4는 2랑 똑같겠지. 아, 그럼 따라서 a는 2, 또 b는 2. 아, 따라서 평행 이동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? Y는 2x 플러스 2가 되는 거야. 그치? 근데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난대? 1 콤마 c를 지난대요. 아, 그럼 c는 2 플러스 2니까 c는 4. 그럼 a는 2, b는 2, c는 4.
다음 4번 세 점이 일직선 위에 놓여 있대요. 아, 세 점이 일직선 위에 놓여 있대. 그럼 일직선 위에 놓여 있을 때 어떻게 해? 아, 이렇게 두 개로 기울기를 구하나 이렇게 두 개로 기울기를 구하나 어때? 똑같아. 이렇게 두 개로 구해도 다 똑같지? 그럼 노란색 보자. 그럼 x 증가량 어떻게 돼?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. y 증가량은 3a 플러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. 그치? 그 다음에 초록색에서는 기울기 어떻게 돼요? 3 마이너스 2, 2a, 3a 플러스 2를 빼는 거지. 그럼 둘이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아, 그럼 얘는 3분의 3a 플러스 4고요. 얘는 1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야. 그럼 두 기울기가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아, 그럼 따라서 3분의 3a 플러스 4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야. 전체 3 곱하면 3a 플러스 4는 마이너스 3a 마유. 이항하면 6a는 마 10. 따라서 a 얼마야? 마이너스 3분의 5.